이 무당이 봤을 때는 귀신이 또아리를 틀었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구내후의 벌전이야. 앉으세요.
네.
몇 살?
22살이요.
22살.
네.
오늘 여기 왜 왔어?
어, 그거,
편하게 얘기해. 네가 뭐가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네.
뭐가 문제 있는 것 같아?
그, 화가 나고, 그리고 불안하고, 네.
불안하고, 화가 나고 불안하고, 그치?
무섭고,
엄마 가만히 있어요.
무섭고, 기분이 안 좋고,
무섭고 기분이 안 좋고.
네.
여기 이런 데 많이 다녀봤어?
여기요?
예, 선생님 같이 이렇게 신당 이렇게 모셔놓은 무당집에 많이 다녀봤어?
서울요? 많이는 아니에요.
많이는 안 다녀봤어?
네.
이런 데 오니까 어때?
오니까 좋아요.
좋아?
네.
자, 선생님 손 좀 줘볼래? 두 팔 다 줘. 앞으로 와. 조금 앞으로 와. 떨지 말고 선생님 눈 봐. 눈 똑바로 봐.
네.
뭐가 보이거나 뭐가 이렇게 자꾸 너한테 꿈에 뭐가 보이거나 그래?
꿈에, 꿈 꾸는데요.
응. 응.
무슨 꿈인지 기억이 안 나요.
응. 응. 꿈을 꾸는데 기억은 하나도 안 나고, 그러면은 뭐가 이렇게 집에 있을 때 뭐가 막 보이거나 아니면은 뭐 시커먼 게 이렇게 그림자처럼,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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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 눈을 이렇게 감는데 갑자기 뭐가 이렇게 보인다든가 그런 적 있어 없어?
모르겠어요.
그런 적은 없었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네.
그런 거로 저기 뭐야 느껴진 적은 한 번도 없었어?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 선생님이 무섭니?
아니요.
응, 편안하지?
편안하진 않아요.
편안하진 않아?
네.
응, 그래. 마음을 편안하게 선생님이 혼내려고 오라고 온 것도 아니야.
네.
너 때리려고 오라고 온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말을 숨기면 안 돼.
네.
알았지?
네.
너 안에 몸에 뭐가 있어.
네?
너 몸 안에 뭐가 있어.
아.
얘를 전에 어디 조금 이런데 무속인한테 의뢰를 했었어요?
예. 옛날에
구슬 했었어? 구슬?
구슬 처음에는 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
응, 그냥 대강 얘기하면 돼.
예, 예,
응. 7년 전, 응, 8년 전, 응, 응. 그때 마지막으로 한 거야?
예,
엄마 아빠 생각은 어때요? 얘가 분명히 빙의라는 거 좀 느끼죠? 정신에 문제 있다라는 거 느끼죠?
예, 예.
예.
얘는 이 무당이 봤을 때는 귀신이 또아리를 틀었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구내후의 벌전이야. 당신네들 벌전에 아이가 칼을 맞았고, 어? 본인 얘가 우리 어릴 때 자라면서 분명히 놀란 게 있어요.
음.
얘 자살 시도도 좀 했죠.
아, 예, 아니 막 죽고 싶다 하고,
그러니까 자살 시도 자해 같은 거 좀 했죠.
예, 예, 막 그랬어요. 좀 칼 두고
칼 들고 막.
예.
예, 그랬어요.
응? 응. 그래. 얘가 정신적으로도 많이 뭐라 그럴까, 끈을 놨어. 부모가 중심이 없으니까 아이가 더 고름이 찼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다 보니까 무속인 집에 가기는 잘 갔는데 무속인과 인연법이 잘 안 돼서 당신네들 변덕에 신도 안 도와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똑똑하지 못한 사람들이 똑똑한 척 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옳은 신이 왔으면 좋은데 원 많은 조상의 원기 객기들이 많아. 이 신의 집안이 어디 시예요? 엄마 어디 성씨가?
아니 뭐
이 엄마는 이 우리네처럼 불자 집안이야. 어? 그래서 이 조상 내력이 많은 집안이야. 근데 이 집안에 물 떠놓고 빌던 할머니가 있어. 집안에. 어?
모르겠어요. 예, 예.
몰라? 그리고 이 신의 집안에 할머니가 둘이라는 얘기 들었죠?
예.
어?
예.
이 집안에 본인네 이렇게 머리로 누가 다쳐서 간 사람이 있어.
머리로 예.
사고로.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누가 한 분 계시다는 얘기는 듣긴 들었습니다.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집안에 한 분이 있다고 네, 듣긴 들었습니다.
머리로 이렇게 사고로 갔는지 머리가 이렇게 많이 다쳐서, 어? 쉽게 말하면 즉사지, 즉사. 어? 그렇게 가신 분이 있어.
근데 이 신의 기운으로 당신네들이 벌의 벌전이 삼벌전도 많아. 그런데다 당신네들은 부정이 많아. 옛날에 꿩 매장도 하고 그냥 뭐 뱀도 잡아먹고 본인네들이 돼지고 소고 막 타살을 해서 거기에서도 부정이 들었고, 근데 당신네들이 신의 기운으로 엄마 아빠가 자꾸 부딪혀.
예,
부부가 이제는 좀 나이가 먹어가니까 이게 깔아앉았는데 자식이 이제 정상적이지 못하니까 본인네들이 깔아졌는데 그렇지 않았으면 당신네들이 더 난리가 났어. 근데 얘가 그 우벌을 지금 받은 거야. 우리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엄마 아빠 정신 못 차리면 얘 평생 이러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부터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요. 무당집 백날 쑤시고 다니고 용하다는 무당, 어? 집에 다 가도 본인네들이 인내 없으면 절대 얘 못 고쳐. 얘는 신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왔어도 얘는 분리신이 못 돼. 허주 잡신이 아주 더글더글해. 이 무당이 만약에 얘를 손을 대면 내가 얘를 고쳐놓고 나서 당신네들한테 둘 중에 누가 하나가 신을 받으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야 얘가 깔아지면서 얘가 고쳐지면서 얘가 괜찮아지 일반 생활을 온 식구가 다 할 수 있어. 자신들도 본인들이 그런 마음을 좀 가지셔야 돼. 가질 수 있으세요?
예, 예.
어? 만약에 자식을 살린다면 가실 자신이 있으세요?
그 생각을 한 2년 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엄마는?
예, 예.
응? 그런 마음이 있다라면, 어? 이 무당이 손을 댈 수가 있어. 근데 그런 마음이 없다라면 나는 손을 못 대. 한 번 해서 우리가 될 수도 있고 한 번에 못 뺄 수도 있어요. 여기에 잡기, 귀신들, 허주, 무더운 거 다 빼야 돼. 뜬 말명들, 어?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는 이 무당도 뚜껑을 따봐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단 얘를 건드려 놓고 지금보다 이 무당이 좋아지게끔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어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100% 1000% 자신감이 있어. 있으니까 당신네들이 나를 의심을 하거나 신을 1%라도 의심을 하면은 그 재수대가리는 없어. 절대로 안 줘요. 그게 자신이 있으면 당신네들이 나의 손을 잡아야 되고, 그게 아니면은 손을 잡으면 안 돼. 이대로 살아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거를 본인네들이 마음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한 마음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지금부터는 선생님하고 그냥 편안하게 네가 마음에서 하고 싶은 대로, 응?
네. 네.
선생님이 너가 한번 보는 거야.
에다가 이렇게 둘러봐. 이렇게 머리에다가 둘러. 옳지? 응. 그리고 여기다가 꽂아. 응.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절해. 절해. 응. 옳지? 응. 무릎 꿇고 절해. 세배하듯이. 옳지? 잘하네. 응? 자, 잘했어요. 자, 양반다리하고 앉아봐. 양반다리하고.
응, 양반다리하고. 자, 이것도 잡아봐. 밑에 잡아봐. 밑에. 옳지. 이렇게 잡아. 응? 자, 이것도 하나 잡아봐.
살며시. 그리고 하고 싶은 대로 조금 이렇게 마음에서 우러나는 대로 일어나고 싶으면 일어나고. 얘도 양에 부탁드리라는 장녀나 자손이라 이시에도 자손이로다. 오늘은
뭐가 보였어요? 그럼 얘기를 해야지. 뭐가 보였어요? 어?
사람 말고요.
어.
노란색 같은 게 보여요, 노란색.
노란색이 보였어요. 노란색. 노란색이 또 색으로도 보일 수가 있어. 어찌하면 좋거느냐 내 자손아.
아무것도 안 와? 안 보여?
보여요?
뭐가 보일까?
색깔.
색깔.
네.
무슨 색깔이 보일까?
연두색인 것 같기도 하고요. 초록색인 것 같기도 해요.
연두색인 것 같기도 하고 초록색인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래. 자, 그것밖에 안 보였어?
문중에 산을 조금 조상님들 산을 조금 좀 아세요? 선산을? 네. 거기에 조금 이 산에, 어? 산에서 이렇게 이렇게 뭐야 비석이라고 해야 되나? 뭐야 이렇게 뭐를 좀.
한 개 있어요.
예, 있어요. 그리고 좀 비석이 아니고 요다가 이렇게 돌 같은 거, 예.
그러니까 뭐를 하나 놨지? 거기에서도 조금 산에서도 문제가 생겼어. 어? 얘가 지금 색깔을 얘기했잖아. 자, 오방기 색깔이 뭔지 알죠?
예,
빨주노초 파란 보야. 아까 전에 노란 거야 그랬잖아.
예, 예,
자, 노란 게 대신 할매야. 무속판에서는 무조건 노란 게 대신 할머니야. 어?
예.
자, 그럼 아까 전에 초록색인지 연두색인지 모르겠어. 그거는 선왕이고 조상이에요. 응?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는 조상의 딸이를 많이 들었어. 신줄로 그래. 근데 얘한테는 안 가. 얘가 완키가 돼도 얘한테는 안 가. 아빠의 벌전이고 엄마의 벌전이야. 알았어? 그러니까 자, 이거 주세요. 이제 열심히 선생님하고 이렇게 이런 데 와서 공도 드리고 선생님이랑 기도도 가고 선생님 갈 때 가자 그러면 갈 수 있겠니?
네.
응?
네.
갈 수 있겠어 진짜?
네.
너 나중에 집에 가서 또 엄마 나 거기 안 가. 아이, 안 가. 그러고 땡 놀 거 아니야?
어디요?
저 기도도 가고 막 그러려고 산에도 가고 물에도 가고.
산에요?
응. 갈 수 있겠어?
가기 싫으면 가야죠. 가자, 가자 해야 되니까.
응. 가면 나설 수 있어서 가자고 하는 거야. 선생님이 많이 도와주고 싶은데 선생님 말 잘 들을 수 있겠죠?
네.
응, 그래. 선생님이랑 친해지자.
네.
응, 그래.
음.
<laughs>